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아남 블루투스 이어폰 BTAIRwing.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된 귀걸이형 이어버드로 편안한 착용감과 안정적인 음질을 경험하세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4위입니다. 필립스 오픈형 이어폰. 놓칠 수 없는 특별한 기회. 40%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한 착용감과 선명한 음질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29,900원에 득템하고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3위입니다. 샥즈 오픈닷 원 쿠팡 단독 세트 출시. 프리미엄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특별 사은품 혜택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샥즈 오픈 런 프로 2 S820 골전도 이어폰. 놀라운 할인 기회. 프리미엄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샥즈 오픈핏 T910 리퍼 제품 베이지 색상을 만나보세요. 훌륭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는 오픈형 이어폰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